안녕하세요. 이토록벅차오르는 리뷰어 이벅리입니다. 저는 피리피리고요.
저는 원이라고 합니다.
이번 주 리뷰할 작품은
퍼펙트 케어인데요. 원제는 I Don't Care고 로자문드 파이크랑 에이사 곤살레스가 주연을 맡았어요. 본래대로면은 다른 나라처럼 우리나라도 넷플릭스에서 개봉을 할 예정이었는데 극장 개봉으로 바뀌었더라고요. 여러 가지 사정이 있었을 것 같고, 넷플릭스였으면 여성 번역가분의 자막이 본래 예정되어 있었는데 극장 개봉으로 바뀌면서 남성 번역가를 썼다고 합니다. 주인공 말라가 미스터 라이스니까 이 사람이 요양병원의 담당자예요. 그래서 이 사람하고 편을 먹고 은퇴를 한 노인들을 요양시설에 보내버리고 그 노인들의 재산을 관리하는 척하면서 돈을 빼돌려가지고 돈을 버는 사람이에요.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저도 그 생각을 했는데, 미국에서는 일정 나이가 든 노인들 같은 경우에는 의사 진단 아래 국가에서 자격을 받은 저 관리인한테 재산을 관리하고 그리고 이 노인들의 신변에 대한 권리도 넘겨줘 버려요. 이게 필요한 제도긴 한데 이 제도에 허점이 있어서 그 허점을 잘 이용해 먹고 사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죠, 주인공이. 뭔가 중간에서도 보면은 법적 대리인 사기가 꽤 흔한 걸로 보여요. 그러니까 말라처럼 그 시스템을 이용해 먹는 사기꾼은 많고, 그 중에서 말라는 수완이 좋고 능력이 좋은 편이고 그리고 여성이다, 이런 거죠. 특별한 악인이 아니라는 거를 강조하고 싶어요. 얘네들은 여자 악당 캐릭터를 만들 때 쉽게 만들고 어떻게 다뤄야 될지도 몰라요. 여자 악당이 정말 악마다라고 생각해서 만들었는데 전통적으로는 이 악당이 교화가 되거나 막 이렇게 어쨌든 잘 끝나는 내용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잘 끝낼 수가 없는 거죠. 어떻게 이 절대악을 잘 끝내겠어 하면서 마지막으로 죽여버린 거. 그렇습니다. 아니면 강간당한 여자는 끝에는 좋게 끝나더라고요. 근데 그게 좋게 끝나는 건지. 아니, 보호의 영역은 여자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 여자가 근데 사실 악당이라면 이게 너무 무섭다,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진 거잖아요.
그러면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가 듣고 싶으시다면 팟빵, 팟캐스트, 다른 오디오 채널도 있으니 그쪽으로 부탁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